뭘 한 단계 더 올려. 차량 손상, 차량 손상 없이 그리드의 모든 차량을 추월하라. 부딪히지 말라는 거죠. 뭐, 열, 열아홉 대 다 추월하라고? 제 제정신인가? 이딴 소리, 미, 이, 이딴 소리 했으면 드라이버한테 개쌍욕 먹을 건데? <laughs> 하나, 여섯 바퀴 내에 하면 되죠? 여섯 바퀴 내에. 까짓 거 하면 되지. 만약에 팀 라디오에서 해밀턴, 해밀턴, 자네는 앞으로 열아홉 대의 차를 여섯 바퀴 내에 부딪히지 않고 추월해야 되네. 그럼 바로 F, F워드 날아갈걸? <laughs> 이 게임이 이렇다니까? 브레이크 좀 늦게 밟고, 오콘. 오콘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 어디 나라 말이야 저게? 아, 근데 F1 같은 경우는 코너에서 싸우는 경우가 별로 없고 코너 출구에서 싸우는 경우가 다반사기 때문에 차량 손상 없이 할 수, 할 수! 저봐. 저렇게 부딪혀도 이게 차가 탄탄해갖고 차량 손상이 <laughs> 잘 안 일어납니다. 음. 아, 프랑스 사람이라고? 아, 오콘, 오, 오콘이 아니고 오콘이네. 오코, 오콘, 오꼬로, 오꼬꼬른, 오꼬른. 얘는 믹 슈마허인가? 마이클 슈마허 아니죠. 믹 슈마허죠. What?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I can do it. I can do it. I can do it. 필승. I can do. 하... 마제핀. 이거 처음 보는 이름이야. 제가 이천십삼? 그 정도까지만 보고 안 봤습니다. 지오반, 지오반치. 이름만 딱 봐도 피자 먹고 싶게 생긴 이름이죠? 그럼 이거 자기 나라 트랙인데? 저 부대요? 저, 전 전경 나와갖고 부대 없습니다. 부대가 없어졌어요. <laughs> 부대가 없어졌어요. 필승 아이캔두는 무한도전에 나오니까 아는 거지. 오꼰, 오꼰. 근데 게임은 근데 희한하게 slipstream 해도 별로 안 빨라지는 것 같아. 으라차차차차차차차차. 이건 내가 먹었다. 라피티, 이것도 누구야? 진짜 처음 보는 이름이야. 이 게임에서 처음 보는 이름인 것 같아요. 으악! 으악! 안토니오 지오비나치. 그 다음에 믹 슈마허.
근데 이거 여섯 바퀴를 다 돌아야 되는 건가? 아니면은 다 추월을 하면은 성공으로 쳐주는 건가? 그걸 모르겠네요. 어, 이놈 인코스 막는 거 봐라. 스트롤. 스트롤도 처음 보는 이름이고, 제가 놓은 지 오래돼갖고 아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아, 어떻게 다 외우고 계세요? <laughs> 제가 대단하신 분들이셔. 으악! 여기 밟고. 근데 해밀턴인데 다, 다, 다 추월하겠지. 해밀턴인데. 얘 봐라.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지? 어? 아예 코너 부딪힐 것 같은데. 아, 바깥. 아이씨! 이놈 봐, 인, 야, 인 지키는 척 하다가 밖, 밖으로 빠지는 거 보셨어요? 아주 싹 통머리가. <laughs> 알론소. 알론소 페라리 아니었나? 저거 어디에요, 저거? 알론소 페라리는 이천십 년 얘긴데. 스타오. 그 다음에 리카르도. 리카르도 맞나? 리카르도라고 읽는 거 맞나? 이걸로 여덟 명째. 여덟 명째. 르노, 아, 르노가 알핀으로 이름 바뀌었다고. 그 다음엔 누구? 베텔. 베텔이 지금 어디더라? 되게 희한한 곳으로 갔던데. 베텔이 절로 갔다고? 라는 느낌으로 어딘가에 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디였던가 모르겠다. 어디야 여기가? 뭐라고 써있는 거야? 나랑 차 색깔이 똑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봬요. 백오십. 이거 봐. 인코스 막다가 아웃코스로 다시 돌아가는 거 봐. 개... 이거 나 못 끼겠는데? 이게 애스턴 마틴이에요? 아, 전혀 애스턴 마틴이라고 느껴질 만한 색깔이 아니에요. 애스턴 마틴 하면은 금색 아니에요? 금색? 약간 그런 느낌? 이거 약간 커팅합시다. 생일 케이크 자르듯이 커팅해주시고. 스탑. 레이퀘넨. 레이퀘넨. 우와, 미끄러진다! 저거 봐. 거기서 브레이크 안 밟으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환장을 해요. 근데 이 씨피유가 여기서 속도를 많이 줄이기 때문에 빼고, 러셀. 러셀도 이름 몰라. 누군지 몰라. 아, 라이코넨 은퇴. 라이코넨 은퇴.
은퇴라는 말은 좀 쓸쓸하니까 졸업으로 합시다. 졸업. 졸업. <laughs> 키미, 키류, 키류 라이코넨 <laughs> 졸업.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나 멘탈 흔들렸어. 백오십에서 밟고, 밟고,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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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나 못 깰 것 같은데? 세 바퀴네 아홉 명? 이거 어렵네. 업그레이드 좀 해야 할 것 같은데. 스탑. 이거는 그냥 도는 척하고, 커팅식. 여덟 명 남았거든요. 여덟 명? 못 깰 것 같죠, 아무래도. 얘네들이 강제력을 동원해서 앞차들 페이스를 늦춰주지 않는 한 클리어 안 될 것 같아요. 척 노리스. 죄송합니다. 누군지 몰라요. 누군지 몰라. 여기서 두 명 정도 제칠 수 있을 것 같고. 아! 아! 부딪혔어! 아! 이 게임은 부딪히면 안 되는데. 이 게임은 앞차하고 부딪히면 절대 안 되거든요. 속도가 이상하게 줄어버려갖고. 어, 쭈구리! 나 망했다. 두 바퀴밖에 안 남았는데 여덟 명이나 남았어. 이거 어떻게 이기냐? 업그레이드 좀 더 갈겨야겠네. 란도 노리스. 그 다음에는 베르스타펜인가? 순위를 보면 베르스타펜은 아닌 것 같죠? 팔 위, 칠 위니까. 어렵다. 이거. 이거 어렵다. 큰일 났네. 업그레이드 좀 잘해야겠네. 아, 괜찮아요. 어차피 이 게임은, 아, 이 게임 그 충돌하지 않고, 아, 페레즈였구나. 이 게임은 충돌하지 않고 판정이 충돌하자마자 바로 game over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game over 안 시키는 거면은 그냥 돌아도 됩니다. 여기, 여기 이거 있거든요. 이거 차량 손상 없이 그리드에서 차량 열아홉 대 모두 추월하기. 이게 그 충돌이 너무 세갖고 보험사를 불러야 된다. 그 정도까지 가야 그 실패로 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쭉 달리면 돼요. 그 다음엔 누구야? 빨간색 차 같은데? 이게 마지막 바퀴인데 세인츠? 세인츠? 세인츠로우? 세인츠.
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 앞으로 여섯 명 넘겨야 되는데 마지막 바퀴거든요. 못 깨, 이거는. 못 깹니다. 일단 달렸다는 데 의의를 두고 차량 업그레이드를 좀 더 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은 나중에 아마 이거 하고 방송 종료해야 될 것 같아갖고 여기까지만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육 등 해보자. 육 등. 밟고 이건 그냥 도는 척 하다가 커팅식. 이런 꼼수 같은 것도 다 외워야 돼요. 이 게임은 어차피. 전 맥라렌들의 보타스다. 헝가로링의 포세이돈 보타스. 보타스까지는 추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 우리 편이죠. 아, 나 브레이크 안 밟았다. 오, 살았다. 휴. 야, 브레이크 안 밟았는데 살았어. 비켜. 열여섯 시, 십오 시, 어? 그렇지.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네 명 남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돌면서 익힌 그 꼼수들을 다음번에 도전할 때 확실하게 배워갖고, 아, 확실하게 써갖고 승리를 쟁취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얘도 빨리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데 뭐 삼만 구천 원 돈은 많이 주네. 아, 최대한 다 마침 방송 종료시키라고 딱 맞췄네요. 여기까지 플레이를 하고 단장님 레벨업 해야 돼요. 차량 정비하고 업그레이드를 좀 갈기고요. 얘는 업그레이드 하나네? 파워 유닛 최적화 똑같나? 아이고.